읽어주는 아침 묵상 말씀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15장 말씀으로서 죄에서 놓임을 받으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본문 15장은 남에게 드러나지 않은 숨은 병에 대한 조처로 숨겨진 죄에 대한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특별히 숨겨진 병, 유출병의 고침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째는 이것은 타인에게 손해를 끼치고 있는 죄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남자의 유출병을 보겠습니다. 유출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계속 흘러내린다라는 말로서 피나 정액이 계속해서 흘러내리는 것을 뜻합니다. 성경은 이 병을 부정하다고 말합니다. 16절에서 18절은 남자의 정상적인 정액 배출, 몽정과 같은 경우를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정액 배출은 몸의 분열과 파괴를 의미하기 때문에 죄, 죽음으로 상징되었고 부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출병 환자가 다른 사람을 만지면 그도 부정하고 이 환자와 접촉하면 모두가 부정하게 됩니다. 4절부터 12절의 말씀을 보면 유출병에서 정결케 되기 위해서는 7일을 계산하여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몸을 씻어야 하고 제물을 드려 속죄제와 번제를 드려야 합니다. 특히 우리가 본문에서 주목할 것은 유출병은 타인에게 피해를 끼칠 만큼 전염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죄라는 것은 전염성과 오염성이 있다는 것이고 다양한 경로로 그것이 유출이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생각이나 바르지 못한 우리의 마음으로 짓는 죄, 속으로 짓는 죄, 머릿속으로 짓는 죄도 이것이 어느 순간 유출이 되어서 결국 타인에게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늘 죄의 자리에 있지 마시고 또한 죄를 경계하여서 늘 죄에 오염되지 않도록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위를 살펴야 될 것입니다.
둘째는 더러움을 씻기 위해 주님께 나와야 합니다. 본문의 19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여자의 유출병의 내용입니다. 정상적인 월경인 경우 여자가 유출하게 되면 7일간 부정하고 무릇 그녀를 만지는 자도 부정하고 여인에게 닿는 사람도 부정하고 누웠던 잠자리, 앉았던 자리, 그곳에 함께 앉았던 사람도 부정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월경은 자연 법칙인데 왜 종교적인 불결함으로 간주하고 있는지, 이것은 왜냐하면 죄와 저주로 상징되기 때문입니다. 피의 유출에 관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6절에 여자가 잉태하면서 바로 이것이 근원이 되기 때문에 연관이 있어서 죄로 여기게 되고 부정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인의 월경을 보면 부정하다고 했습니다. 월경 때가 아닌 오랫동안 하혈을 할 경우도 이것도 부정합니다. 하혈하는 여자가 누운 자리, 앉은 자리도 모두 부정하고 이를 겸하여 앉은 사람도 부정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부정을 벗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옷을 깨끗하게 빨고 목욕을 하며 하혈을 멎게 되면 7일을 기다린 후에 8일째 되는 날 제물을 드려 속죄제와 번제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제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만이 더러워지고 부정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매순간 부정과 더러움을 씻기 위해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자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심령이 깨끗게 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혈루증을 앓던 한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 예수님의 옷을 만졌을 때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부정에서 구원해 주셨으며 그리고 계속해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본문의 31절부터 33절의 말씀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거처와 장막으로 삼아 함께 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당신의 장막을 더럽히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날 때부터 죄 가운데 태어나 죄 가운데 살고 있고 죄를 만들고 죄를 발산하는 존재라 하겠습니다.
그러기에 때로는 그 죄가 숨겨지고 욕심과 음욕과 교만과 도벽과 방탄과 권모술수와 이기주의로 죄를 숨기려고 합니다. 남 모르게 범하는 죄를 짓기도 합니다. 문둥병이나 성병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몸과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성전을 더럽히는 것을 허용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부정에서 떠나야 합니다. 우리가 떠나야 할 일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고 무엇이 우리를 범죄하게 하는지 우리가 구별하여서 속죄함 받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숨은 죄를 청산하고 항상 산제사로 예배드리는 삶을 살고 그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숨은 죄까지도 고침받고 새 소망을 갖고 새 생명을 갖고 살아가는 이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